최지희 선수랑 결승에서 만나는데 어떻게 어저께 운 좋게 서로 결승에서 만날 거라고 또 생각도 하고 그랬잖아요.
네. 네.
잘 만나게 됐네요.
네.
이길 수 있어요?
해봐야 되겠지만 그래도 막 몸이 나쁘고 그러진 않아가지고 어느 정도 해볼 만은 할 것 같아요.
예. 김나리 선수랑 그동안 준결승에서 경기에서 많이 붙었죠? 만났죠?
네, 네.
계속 이겼어요? 아니면 졌어요?
아니, 계속 졌어요. 네 번 해서 네 번 다 졌는데 이번에
글쎄 말이에요. 네. 요번에 이겼었던 비결은 어떻게 돼요?
어, 좀 그 랠리 많이 하는 그런 포인트를 제가 먼저 가져가고 그러고 좀 제가 이제 잡아야 될 게임이나 이런 거를 좀 잘 잡았고
네. 아, 네. 이번 준결승에서 고비는 없었어요?
있었어요. 네 번을 다 져가지고 좀 생각하는 것도 조금 부담스러웠고 다시 이기기가 조금 힘들어가지고 그런 것들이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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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할 때 모습하고 지금 인터뷰에서의 모습이 좀 많이 달라요. 경기 때는 굉장히 공격적이고 막 시원시원하게 막 하는데 지금은 얌전해요.
아, 네.
원래 성격이 얌전해요? 공격적이에요?
얌전하진 않고 그냥 활발한 성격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테니스 선수를 해서 좋은 점이 뭐가 있어요?
테니스 선수 아무래도 좀 일반인들보다는 관심도 많이 받고 뭐 그런, 예, 그런 거를 좀 받으면 기분도 좋을 때도 있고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주목을 많이 받는다 이거죠. 네. 이제 정수남 선수 많이 알아봐요?
네, 많이는 아닌데, 네,
뭐 문자도 오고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댓글도 달리고 그래요?
네, 그렇게 좀.
아, 그렇군요. 정수남 선수가 다른 선수와 다른 점, 장점은 어떤 게 있어요?
어, 국내에서 여자들이 좀 보다 서브가 조금 더 괜찮은 것 같고, 네, 포인트도 좀 남들보다는 더 공격적이지 않나 하는 게 있는데,
서브가 좋다. 포핸드는? 그럼 오늘 최지희 선수랑 한성희 선수랑 경기하는 거 보니까 최지희 선수가 포핸드랑 서브가 좀 약해 보이더라고요.
네. 아,
그럼 정수남 선수가 우승하겠네?
<laughs> 그런 건 아닌데,
아니에요? 네. 정수남 선수를 막 화나게 하는 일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일들이 있어요?
시합 도중에 화나는 것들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 공을 못 치고 나서 지고 나서는 좀 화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렇겠군요. 자신에게 자신의 어떤 점이 마음에 들어요?
네.
정수남 자신, 뭐 개인 선수 생활이든 뭐든 자기의 하나 내가 이 점이 마음에 든다. 뭐 나중에 인간성이라든지 아니면 아주 맺고 끊는다든지 꼼꼼하게 한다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꼼꼼한 편은 아니고요. 꼼꼼한 편은 아니고, 그래도
음,
제 장점이라고 하면 진짜 남들보다는 좀 공격적인 플레이 뭐 그런 거랑 그리고 선배들이랑 좀 잘 지내는 것 같아요.
어, 아, 그렇군요.
그런, 네, 네,
두루두루. 그동안 경기를 하면서 가장 최고, 인생의 최고의 순간이 언제가 있었어요?
네.
이번 한국 선수권 결승에 오르는 거?
결승에 오른 것보다
어,
일단 첫 우승도 뜻깊은 일도 있었고요.
네,
근데 나리 언니한테 계속 졌잖아요.
네.
그래서 결승 오른 것보다는 제가 졌던 상대한테 이겼으니까 그게 좀 더 올해도 이게
아, 준결승인 게. 아,
오늘 저도 아까 잠깐 경기를 봤는데 나리 선수랑 좀 둘이 스타일이 비슷하더라고요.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좀, 네.
네, 스트로크도 그렇고. 오늘 저기 나리 선수 공략을 어떻게 했어요?
나리 언니가 포핸드 크로스를 치는 걸 좋아해요. 자기가 포핸드가 장점인 걸 알아서 포핸드 치는 걸 좋아하는데 제가 오늘은 먼저 스트레이트도 치고
음, 음, 음,
약간 랠리 많이 되는 포인트를 선수들이 따면은 그래도 자신감이 조금 더 붙었던 것 같았는데 제가 오늘 그런 포인트를 다 땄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아까 랠리를 길게 가기보다는 바로 한 방에 끝내셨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좀 그런 게 있어요.
위닝샷 위주로?
아, 네, 그런 게 있어요.
이제 한국 선수권 결승까지 올라왔으니까 국가대표 욕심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작년에도 있었는데 올해는 좀 더 확실하게 있을 것 같아요.
네. 더 확실하게, 아, 나는 찍어주겠지 하고 생각해요? 안 뽑아주면은 선발전이라도 해봐야겠다 생각해요?
그렇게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 꼭 대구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네.
아, 그렇군요. 테니스를 안 했으면 무엇을 했을까요, 지금?
저요?
네.
대학, 제가 지금 나이가 21살이지 않았을까요?
왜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저기를 갔어요? 실업팀을?
대학교를 갈 수 있었던 그것도 있었는데,
음,
어쨌든 조금 더 꿈이나 목표에 더 빨리 다가가려고 해서 빨리 적응하려고도 오는 면도 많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고등학교 때는 안경을 큰 걸 썼었는데, 그래서 대학 실업팀 와서 안경이 없어지기 새로운 선수가 나온 줄 알았어요.
네, 네. 아, 네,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렌즈를 끼기 시작했어요. 땀 때문에.
아, 아, 그렇군요. 땀 때문에 지금은 렌즈 끼고 있어요?
네.
아, 그렇구나. 가장 그 테니스, 아, 지금 살면서 가장 비싼 돈을 주고 산 게 뭐가 있어요?
비싼 돈을 저는 근데 제 거 사는 것보다 남들 챙겨주는 걸 더 좋아해서 네, 그런
사준 거 중에 뭐 집?
아니요, 뭐 그냥 부모님 여행 보내드리거나 네, 그런 네, 네.
그럼 큰 돈 들죠? 그거 과감하게
어디 보내드셨나요?
아, 제주도를 가고 싶어 해서 제주도를 보내드렸는데
제주도 보내드렸어요. 아, 그렇구나.
이야, 정말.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있다면 누가 있어요?
존경하는 인물이요?
네,
존경하는 인물은 딱히는 없는 것 같아요.
없어요.
네, 그렇게 롤모델을 삼는 선수들도 없고
하나, 어, 아니 뭐 선수와 관계없이 뭐 전체적으로 다 따져봐서 존경하는 인물이 누가 있을까요?
별로
아, 없어요.
없는 것 같아요. 네, 존경하는
아, 그렇군요. 아, 그럼 정수남 선수가 가장 두려워하는 건 뭐가 있어요?
제일 두려워하는 거요?
어,
좀 올라가면 가서부터는 좀 비슷한 상대나 제 나이 또래 애들이랑 시합할 때가 좀 제일 두렵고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음, 아, 아, 그렇군요.
네.
예. 테니스 하는 시간 말 외에 다른 걸 한다면 뭘 해요?
네. 친구들 만나서
음,
얘기도 하고
가장 좋아하는 장소가 있다면?
장소?
어디?
아무래도 춘천, 네.
춘천이 좋아요? 어, 가보고 싶은 곳.
가보고 싶은 곳,
어, 미지의 세계 어디가 가보고 싶어요?
여행으로는 일본을 가고 싶고 미국도 가고 싶어요.
일본. 아, 그렇군요. 저녁 식사에 만약에 초대하고 싶다 하면 누구 꼭 한 사람 초대한다면 누구 해요?
저녁 식사요?
남자친구?
네.
<laughs>
그냥 팀끼리 안 먹는다고 하면은 뭐 언니들이나 아니면 코치 선생님이나
음, 다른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바래요. 정수남 선수는.
그냥 바른 선수, 그냥 정직하고 네, 좀 거만하지 않고
올바른 선수. 어, 어디서 태어났죠? 태어난 곳.
양구에서 태어났어요.
강원도 양구?
네.
비봉? 초?
아니요, 아니요. 그냥 양구 초등학교.
초등학교, 양구 초등학교.
네, 네.
아, 그렇구나. 거기 출신, 거기 야산 많이 올라다니고 그랬어요?
<laughs> 아니요.
뛰어다니고?
거의 그냥 태어나기만 태어나고 바로 춘천으로.
안 했어? 아, 춘천으로 왔어.
네.
그럼 춘천에서 주로 거주했어요?
네, 계속 춘천에 살고 있어요.
원주여중 다니고 이렇게.
네.
아, 지금 키가 168이라고 그랬네? 더 커 보이는데?
덩치가 있어서.
아, 덩치가 있어서. 몸무게는 안 물어봐도 되죠?
네.
네. 앞으로 올해 이제 만약에 한국 선수권 결승전 가서도 지희 선수랑 또 잘해보고 좋은 게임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국가대표도 좀 하려고 마음을 먹고 그러는 거죠.
네. 네. 네.
네.